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2일 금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호세아 2장 14절부터 3장 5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선포되어진 심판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바알이 줬다고 이야기하면서 바알에게로 사랑을 고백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고 그러나 다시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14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해주신다는 거예요? 타일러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포도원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거죠. 우리말로 하자면 뭡니까? 어르고 달랜다라는 이런 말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배반하고 음란한 아내와 같은 고멜이지만 호세아의 사랑을 통하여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런 이 음란한 아내와 같은 이스라엘을 다시 데리고 와서 타일르고 또 위로하고 그에게 포도원을 주는 이러한 일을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6절에는요. 근데 너는 나를 내 남편이라고 부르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19절에는 장가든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하십니다. 19절이요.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가 네게 장가들며, 20절이요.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결혼 관계로 지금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음란함에 빠져서 바알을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타이르고 위로하고 포도를 줍니다. 그리고 그 결혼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내 남편이라고 부르게 할 것이고 장가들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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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하나님이 싫다고 우상에게로 갔고 바알에게로 갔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을 바알이 줬다고 하면서 바알에게 사랑을 고백을 하는 이 이스라엘을 다시 데리고 올 이유가 없지만 다시 데리고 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랑이 아니고서는 이런 모든 일들을 해석할 수 있는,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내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어제 말씀에 심판을 선포하셨어요. 그 심판의 이유도 뭡니까? 싫어서 미워서 멸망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한 징계고 채찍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부르시고 타이르시고 위로해 주시고 주시고 남편이라고 하게 하고 또 장가 들게 노라고, 내가 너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장가 들게 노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어떤 관계가 유지되느냐? 23절에요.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리라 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결국 이러한 관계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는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백성이라 라고 일컫는 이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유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양이었던 우리들이 다른 우상들을 찾아 떠나간 겁니다. 물질이라는 우상, 성공이라는 우상, 건강이라는 우상, 취미라는 우상, 자녀라는 우상, 능력이라는 우상 등등등등 수도 없이 많은 우상들을 찾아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고 떠난 겁니다. 미래의 꿈을 찾아, 즉 좋은 직장을 찾아, 좋은 대학을 찾아, 공부를 찾아, 얼마나 좋은 말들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는 이루어질 수 없느냐? 아니요. 충분히 하나님 안에서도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없이 혹은 하나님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불편하게 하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게 놓으라고 선언한 거죠. 그럼 우리를 향해서 다시 불러주시고 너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러한 관계를 호세아를 통해서 그리고 고멜을 통해서 우리에게 눈으로 시청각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명령하시냐면 3장 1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여자를 사랑하라 라는 겁니다. 음녀가 되어서 다른 사람의 사랑을 받아서 이렇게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는 그 여자를 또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호세아는 벌써 몇 번을 데리고 왔잖아요. 근데 또 도망갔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여자를 또 사랑하고 그 사람을 또 데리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문제는 뭐냐면 가서 그 여자를 데리고 온다고 해서 그냥 이리 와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여자를 데리고 오기 위해서는 다시 값을 치루어 줘야 합니다. 2절 말씀이에요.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위하여 그를 샀어요. 어떨 만큼요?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주고 산 겁니다. 값을 치렀다라는 거죠. 내 아내를 데리고 옴에도 불구하고 값을 치르고 와야 될 만큼 그 우상의 노예가 된 겁니다. 그 죄의 노예가 된 겁니다. 여러분, 이 호세아가 고멜을 다시 사오는 이 과정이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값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준 모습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고 있어요. 죄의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그 종인 상태, 노예인 상태에서 우리를 해방하기 위해서 값을 치러야 하는데 어떤 것으로도 값을 치를 수가 없으니까 피로 값을 치르게 되고 죄 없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겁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죄가 해결되었고 우리가 죄의 종에서 자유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어려운 말로 구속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속, 다시 말해서 해방시켜 주시고 풀어주시고 자유하게 해주신 이 상태를 예수님 때문에 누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죄의 종이었던, 죄의 노예였던, 죄 아래 있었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값을 치러주셨습니다. 그 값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죠. 호세아가 고멜을 다시 얻기 위해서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그를 산 것처럼 예수님께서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다시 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마지막에 3장 5절에 보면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찾고 다윗 왕을 찾아요. 그전에는 뭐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아무것도 없이 살게 되어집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포로 시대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의 죄악을 허용하지 않으십니다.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그 죄에 대한 결과를 반드시 얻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죄의 결과를 받게 하시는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할 때 우리도 똑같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잘못했을 때 그 잘못을 용납하고 허용하면 결국 뭐가 됩니까? 그 잘못이 그 자녀를 삼키게 됩니다. 나쁜 길로 가고 옳지 못한 길로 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부모들은 어떡합니까? 적절하게 체벌을 하기도 하고 적절하게 교훈을 하기도 하고 그 말을 잘 들으면 다시 관계가 유지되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말을 듣지 않으면 더 강력한 제재를 가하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러한 의미에서 체벌하시고 심판하시고 우리를 혼내키고 야단내신다는 거죠. 우리 부모들도요, 부모들도 자녀들을 이렇게 제재하고 체벌하고 야단을 칠 때 미운 마음으로 합니까? 싫은 마음으로 합니까? 내가 널 반드시 죽이겠다. 너와 완전히 인연을 끊겠다. 너는 내 자식이 아니다. 이런 마음으로 야단을 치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때로는 내 마음이 아픈 걸 감수하고 심판하고 제재하고 체벌하고 이렇게 해야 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부모의 이 자식에 대한 제재도 그 바탕은 뭡니까? 결국 사랑이라는 겁니다. 간혹가다 뉴스에 보면 부모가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이런 이야기들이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 영상을 보는 일반적인 우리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로서 자녀들을 체벌하고 야단치고 혼낼 때 사랑이 기반이 되지 않은 사람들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이들에게 그럴 거고요. 여러분들도 아이들에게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에게 우리를 심판하시고 멸망해 가게 하시고 아무것도 없게 하시지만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그걸 알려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고 나서 결국 우리는 뭐가 됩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된다고 고백을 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징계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런 징계와 심판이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더 찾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내내 말씀하셨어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복을 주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은혜를 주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를 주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심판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서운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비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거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죄는 심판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요, 우리가 죄를 지었고 우리가 우상을 섬기고 우리가 다른 것들을 사랑한다면 그냥 우리를 끌어내시면 돼요. 끌어내시고 너는 이제 나랑 상관없다, 너는 이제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하시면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요, 영생입니다. 여기서 영생은 영원한 삶이 아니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죽지 않는 삶이 아니라고요. 우리 다 죽잖아요. 안 죽는 사람 없어요. 여기서 영생은요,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삶, 요한복음 17장 3절에 나오는 그 영생을 누리는 삶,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삶, 이 땅에서도 알아가고 저 천국에서 알아가는 삶, 그것이 영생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멸망시키지 않고 우리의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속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명확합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다 포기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십니까? 다른 것들은 다 포기할 수 있어도 하나님은 포기할 수 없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십니까? 혹여 우리가 다른 것들에 집중하고 다른 것들을 찾고 다른 것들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오늘 이 호세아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호세아를 통해서 값을 주고 고멜을 사듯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 또 구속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오늘도 하나님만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